반갑습니다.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오늘은 대통령 후보로 출마하신 박찬주 대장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통령 출마하신 출마 선언이라고 할까요?
지금 국민의힘에 출마하신 분들이 한 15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또 선두그룹에 많은 법조인들이 계시고, 그러나 이제 우리 국민의힘이 그래도 안보정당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많은 예비역 분들이 그래도 국방 전문가 한 명 정도는 경선에 참여를 해서 문재인 정부의 안보 실정을 좀 권위 있게 비판도 하고, 그렇게 해야 누가 본선에 나가더라도 경쟁력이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경쟁을 하다 보면 박찬주가 대통령을 하는 게 좋겠다 국민들이 생각하신다면 우리 국민의힘의 다양성을 보여드리고 저의 비전을 제시하기 위해서 대통령 예비후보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핵심적으로는 자유를 우리 국민 여러분께 돌려드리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대한민국은 저의 시각으로는 자유국가가 아니다. 굉장히 많은 규제와 제약, 강요, 억압에 의한 통제국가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이제 자유의 가치를 국정 전반에 투영을 해서 그 에너지를 국가 발전의 동력으로 삼아가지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출마를 했습니다.
대장님이 내세우신 게 자유네요. 자유.
자유입니다.
네네. 그래서 자세한 거는 좀 더 우리가 얘기하면서 듣고요.
네, 자유의 가치.
우리 대장님 그 경력을 보니까 육사를 나오셨는데 3년을 또 독일 육사에서 그 후에 또 한 3번을 더 유학 가셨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한국 생도가 독일 육사에 유학을 가게 된 거는 이제 1964년부터 진행이 된 건데, 그때 이제 박정희 대통령께서 간호사와 광부들 파견할 때 이제 독일 대통령과 MOU를 체결할 때 마지막에 한 줄이 들어간 게 이제 한국의 생도를 한 명 보내면 육사에서 양성 교육을 해달라는, 그게 이제 돼서 한 명씩 이제 가게 됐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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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명씩 이제 네.
저는 육사에 들어가서 1학년 1학기만 마쳤고 이제 3년간 유학을 하고 이제 복귀해서 졸업을 또 했습니다.
네. 독일 육사 가는 것이 이제 선발된 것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저희 동기생 300명 중에 한 명 선발돼서 갔고, 지금 이제 교수님 방금 말씀하셨듯이 저는 임관 후에도 대위 때 또 고등군사반 기갑 전문가로서, 또 소령 때는 지휘참모대학을 또 다녔고, 대령 때는 제가 독일의 교관으로 파견돼서 독일군 장교들을 그 기갑 전술을 가리키는 그런 교관 역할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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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교관을 하셨다. 네. 그럼 독일 육사는 한 명 가고 미국은 몇 명 가고 또 다른 나라는 몇 명 가고 그렇습니까? 그 동기생 중에서.
저희 때는 저희는 저 혼자입니다. 독일 육사만 보냈습니다.
어, 미국은요?
미국은 저 전에 미국 육사를 보낸 적이 있고 저 한참 한 10년쯤 후에 다시 또 미국, 터키, 프랑스에 이제 사관생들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하여튼 뭐 300명 동기생 중에 외국으로 유학을 간 건 제가 유일한
네. 네. 아, 그러니까 동기생 중에서 다른 나라 육사를 간 한 사람이네요.
경우가 딱 한 사람. 예, 그렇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보면 독일군이 그 기갑부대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걸 이제 주로 배우셨네요.
그렇죠. 네.
그 뭐 <laughs> 생생하게 경험을 많이 하셨어요.
<laughs> 예, 그렇죠.
네, 네.
아유, 그리고 우리나라는 보병이 어떻게 보면은 주류 병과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반면에 독일은 기갑이 주류 병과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무슨 부대라고 그랬죠? 롬멜 장군이.
예를 들면 뭐 구데리안 뭐 이런 분들이 독일의 기갑전을 이끌으셨던 분들이고요.
음, 음, 네, 네,
우리나라는 뭐 굉장히 작은 병과인데 예를 들면 병과의 규모를 파악하려면 임관 숫자를 보면 알아요.
네. 음, 음,
우리가 이제 300명이 임관을 했으면 보병이 180명입니다.
네, 네, 음,
엄청난 거죠. 반면에 이제 기갑은 한 7명 정도 임관을 하게 되는데 그 정도로 기갑이 소수병과지만 독일에서는 거의 7, 80%가 또 기갑이 또 주병과입니다.
네, 네. 근데 현대전에서 저는 이제 공군 장교 출신이 돼서 그런지 또 뭐 보병도 그렇지만 이 탱크도 어느 정도 효용이 좀 적은 거 아닙니까?
적어졌다. 그러나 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됐다 하는 건데
네, 네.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마지막 전쟁을 종결할 때 이걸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사실 이제 아프가니스탄 사태도 9.11 테러에서 비롯됐는데 불과 2개월 만에 탈레반 정부를 전복시켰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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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이제 그 역할을 굉장히 심플하게, 그러니까 특전 요원 100명이 들어가고 그 특전 요원들이 이제 위성 전화를 가지고 8계단 좌표를 불러주면 공군이 가서 때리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그 작전만으로도 정권을 붕괴시켰거든요.
근데 그때 저 탱크 부대 역할이 뭡니까?
없었죠.
없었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아주 특이한 산악지형에서의 전쟁 양상을 새로 만든 건데, 사실 그 이후에, 그러니까 두 달 만에 탈레반 정부를 괴멸시켰지만 새로운 군사용어로 등장한 게 안정화 작전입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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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파괴 작전은 두 달밖에 걸리지 않았지만 진정으로 국민들이 새로운 정부를 신뢰하고 기반을 닦는 데는 지금 20년이 걸렸는데 그 안정화 작전이 성공이 안 돼서 결국은 다시 미국이 발을 뺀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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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작전은 좀 특이한 경우지만 또 미래에도 우리 한반도와 같은 그런 작전 환경에서는 그 공군력에 의한 적의 기반을 완전히 무력화시켰을 때 신속하게 그 지역을 점령하고 안정화 작전으로 전환하는 데는 이제 기갑 부대가 필요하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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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필요하다. 대통령 후보로 나오시려면 어떤 스토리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대표적인 공약이 있어야 되고 그러는데, 이제 스토리로서는 이제 우리가 많이 아는 것이 또 모르는 사람도 있지만, 박찬주 대장님은 갑질에서 이제 뭐 논란이 돼갖고 또 무죄를 받으시고 그랬는데, 그거 좀 억울한 점이 많으실 텐데.
문재인 정부가 주도한 이 적폐 수사, 이거는 상대 세력을 말살시키기 위한 국가 권력의 조직적인 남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부안해동한 것이 어떤 소영웅주의와 그 출세욕에 잡힌 저는 정치 검사들이 함께 이제 부안해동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근데 대장님 상대 세력을 무력화시켜 상대 세력이 뭡니까?
우리 자유우파죠.
아, 자유파.
그동안에, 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통상 이제 우리가 옛날부터 전해오는 말이 10명의 도둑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게 상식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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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 있죠. 그쵸. 네.
뭐 또는 뭐 그런 얘기도 있죠. 뭐 직접 연관은 안 되지만 주월 한국군 사령관 채명신 장군이 10명의 베트콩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양민이 되면 안 된다.
네. 네, 그런 말씀하신 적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그러나 이 정부의 적폐 수사는 반대로 10명이 피해를 보더라도 특정한 목표를 삼은 그 사람은 반드시 잡아서 넣는다 하는 그런 표적 수사였다는 게 가장 큰 문제고, 전 정부의 주요 인사들 한 200여 명이 지금 피해를 봤다고 통계가 되었는데, 우선 뭐 가까인 대통령부터 박근혜 대통령, 또 뭐 사법부의 수장, 대법원장, 또 기업의 대표 뭐 이재용 회장, 우리 이제 군에서도 사실은 이제 군을 길들이기 위한 그런 목표를 갖고 김관진 그 훌륭한 정말 우리 역사에 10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분도 지금 굉장히 수난을 겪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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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예, 양승태 대법원장이요. 네. 네, 네. 네.
아직 종료가 안 됐고, 또 제 동기생 이재숙 기무사령관은 뭐 세월호 사찰 이런 걸 명분으로 흉악범들이나 하는 그런 포승줄에 묶여서 포토라인에 공개되고, 그래서 이재숙 사령관이 죽음으로 명예를 지키려 했지만, 그러한 것들이 뒤늦게 이제 그 이재숙 기무사령관도 사후에 그 세월호 사찰에 대한 무혐의를 받은 거거든요.
그쵸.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저는 그래서 사법개혁이라는 것도 이러한 조직적인 국가 권력 남용을 제도적으로 막고, 또 한편으로는 검찰 제일주의에 빠진 그런 검사들의 과도한 그런 권한 남용 그런 거를 억제하는, 그런 게 사법개혁의 목표가 돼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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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모든 뭐 혐의라 그럴까 피의 사실에 대해서 무죄가 나왔나요, 그러면요?
예, 저는 사실 공관병 갑질에 대해서는 무혐의, 기소 자체를 대지 못했고, 사실 뭐 군생활 하신 분들은 알지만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도 뭐 그렇게 불필요할 것 같지만 사실 이 군대에서 일어난 일은 대부분 그 많은 과장이 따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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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예를 들면 뭐 비 오는 날 감나무에서 감을 따라고 했다고 그 주장한 그 공관병이 근무한 공간에는 감나무가 없었어요.
네, 네, <laughs> 어,
그거 다 뒤늦게 이제 밝혀지고 있는 건데 그런 식의 어떤 과장과 왜곡에 의해서 부풀려진 것이 또 언론으로 공개가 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렇죠.
네, 네. 이게 피의 사실 갖고 언론에 공보돼 갖고 막 퍼지고 그런 사실.
그래요. 퍼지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언론도 큰 역할, 나쁜 역할을 했네요.
그래서 저는
그렇죠?
예, 사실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 갑질이란 말도 부모와 자식 간에 부모가 자식을 나무라고 하는 걸 갑질이라고 표현하진 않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이 군대의 상하 계급에서 일어나는 거를 갑질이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저는 군대 윤리를 굉장히 그 침해하는 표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때 군대는 저 명령에 의해서 또 복종하고 그럴 필요가 있는
그렇죠. 예.
군대 조직 특성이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겠죠.
예, 그렇죠.
저도 군대에 있었지만요. 저는 공군 중위로 제대를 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이제 안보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넓혀볼까요?
네.
한국의 지금 안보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이게 먼저 그럼 얘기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군대가 좀 유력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교수님이 저 무기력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신 데 대해서 굉장히 그 놀랍게 생각하는데 제가 그 표현을 항상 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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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이게 무기력해졌다는 그런 표현인데 사실 우리 대한민국 군대가 불과 4, 5년 전만 해도 세계 최강의 그런 어떤 강군으로 명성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러한 군대의 명성이 요즘에 안타깝게도 뭐 당나라의 군대니 민병대니 이런 평가를 현직에 있는 현역 군인들 입에서 나온다는 것은 우리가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 저는 이렇게 군대가 무기력해진 게 사실 대한민국에 강하게 표현하면 지난 4년 반 동안 군 통수권자가 부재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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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 통수권자의 역할이 없었다.
네,
그래서 이제 헌법에 대통령은 군 통수권자의 역할을 겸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두 개의 모자를 쓰고 있는 건데 또 이 평화라는 것도 사실 대통령의 언어거든요.
네,
그래 군대에 와서 군에는 강력하게 요구를 해야 됩니다. 싸워 이길 준비를 해라. 싸워서 이겨야 된다 하는 것을 요구하고 또 그에 맞게 태세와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보장해 줘야 되고 정치에 흔들리지 않고 훈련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돼야 되는데 지금 모든 것이 다 정치에 예속이 돼가지고 본연의 임무조차도 지금 시행할 수 없는 상태로 장기화되다 보니까 군이 참 무기력화해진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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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예, 군대가 관료화되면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군이 정말 국방 공무원이 된 듯한 그런 인상을 갖고 있고.
네. 대장님이 이제 대통령이 되시면 지금 말씀하신 군대가 무기력해진 거 이런 거를 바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때 첫 번째 제일 먼저 하실 것이 군대가 공무원이면 안 된다.
그렇죠.
관료화된 것을 바꿔야 된다.
네.
그다음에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렇죠. 그런 이제 행정화되어 있는 군대를 전투 조직으로 바꿔야 되고, 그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사실 그 군의 인사 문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그냥 착한 사람, 말 잘 듣는 사람이 그 우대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싸워 이길 수 있고 그런 능력 있는 사람들을 그런 자리에 위치할 수 있도록 인사를 잘 해야 되고, 최근에 그 훈련을 너무 과도하게 뭐 군단장이 시킨다고 뭐 청와대 청원을 해서 군단장을 뭐 해임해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청원까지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생각이고, 하여튼 군대는 군대다워야 되고 군인은 군인다워야 된다.
네. 네.
네, 그러한 기풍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군대의 기풍이라든가 인사 문제 이런 걸 해야 된다.
네.
요번에 그 아프간 사태 갖고 많이 느끼신 점이 많겠어요.
네.
그리고 저도 국제정치를 공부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놀란 점이 많은데 특히 어떤 점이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렇죠. 지금 이제 국민들도 많이 우려하고 있지만 제가 며칠 동안 예비역 대령단 하고 이제 몇 번 미팅을 가져왔는데 다들 우려를 하고 있어요.
아프간 사태에 대해서요. 네. 네. 네.
사실 지금 아프간 사태가 1975년 월남 패망과 굉장히 오버랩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제 그 공통점이 몇 가지인데, 첫 번째가 이제 평화협정이 체결되고 미군이 철수하고 그리고 패망의 길이 걷는 거죠.
네. 네. 바로 네, 그렇게 됐죠.
예. 그러니까 평화협정을 믿고 있다가 망한 건데, 두 가지의 또 공통점은 훨씬 압도적인 군사력을 갖고 있으면서도 대처를 못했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월남 패망 전에 사실 월남군의 군사력이 세계 4위였습니다.
그렇다고 돼요.
예.
네.
예. 그러니까 미국, 러시아, 중국 다음으로 150만 상비군이 있었고, 우리나라 지금 전투기가 공군 복무하셨다니까 450대거든요.
네. 네.
월남이 그때 1400대를 갖고 있었어요.
네.
탱크도 3000대 이상 갖고 자체 자기 미군은 다 철수했고, 그런 막강한 전투력을 갖고 있으면서도 의지가 말살이 되니까 순식간에 무너진 건데, 월남 사태와 아프가니스탄 사태의 공통점은 지도자가 먼저 탈출했다는 거예요.
자체. 미군 거 말고도. 네, 네. 음. 네. 네.
사실 월남도 티에우 대통령이 망명하지 않습니까?
네.
5일 전에 망명하고, 클라우즈비츠가 얘기한 대로 전쟁 의지의 충돌인데 전투 의지, 불굴의 의지야말로 전쟁의 가장 중요한 수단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와서 사실 우리 군이 무기력하게 된 거는 이제 군대의 평화를 강요하고 이제 주적 개념을 없애니까 군이 이제 정신적으로 방황하는 거고, 또 훈련조차도 제대로 보장을 못하고, 그러니까 남북 군사 합의 뭐 이런 게 묶여 있어가지고 군대가 행동의 자유가 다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전반적으로 자유의 가치를 대한민국 국정 전반에 제가 투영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군대도 그런 자유를 갖고 있어야 된다.
대장님이 자유의 가치를 내 공약의 중심으로 내세우겠다 그러는데 군대에도 자유를 넣겠다 그런 걸 이해를 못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군대의 자유라는 게 내무반에서 핸드폰을 갖는 자유, 그 자유를 말하는 게 아니고, 예.
네. 예. 네.
그러니까 군대는 군대 본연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자유를 줘야 된다 이거죠.
자율이겠네요.
자율이 될 수도 있죠.
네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그런 걸 묻고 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네.
예. 스스로 행동의 자유를 갖게 해야 된다. 그런 뜻이죠.
네, 대장님 말씀하신 국력, 군사력 이런 것은 플러스가 아니고 나중에 의지는 곱하기니까 제로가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이번에 아프간이나 베트남에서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통상 이제 능력과 태세를 얘기하거든요.
네네.
근데 사실 능력과 태세, 의지, 이게 의지는 곱하기, 능력과 태세는 더하기가 될 수 있겠죠.
네. 네. 네네.
좋은 표현이신데 그런 걸 우리가 좀 잘 유념해야 되지 않을까.
네.